잠깐만. 내 중독TV 끌고 나갈게 이거. 우리 합류하면 중독TV 찍어봐 이거. 찍어봐 찍어봐. 버텨볼게. 끌고 당겨볼게 이거. 중독TV 중독TV 중독TV. 낭만포스가 다 왔다. 잠깐만 잠깐만 대기. 안 오신 분들 대기. 여기 중독TV하고 낭만포스하고 다 왔습니다. 낭만포스 낭만포스 찍어봐 이거. 낭만포스 먼저. 배를. 자, 뒤에 낭만포스 하나 더. 저거 날려봐. 중독TV 무시하세요 지금부터. 중독TV 안 찍을 거야. 앞쪽에. 자, 지금 중독TV 하나 남았거든? 뒤에 중독TV 하나 찍고 가자 이거. 중독TV 찍어봐 지금. 찍어. 지금 쟤네 어디서 뭔가 딴 거 치고 있을 거야 분명히. 턴 넣어볼게. 중독TV 턴. 갈궈봐 지금. 갈궈봐. 다이 베르. 자, 우리 크로고 치자 그냥 이거. 어쩔 수 없잖아. 자, 우리 메인분들, 메인 1파티 분들 앞에서 견제 좀 할게요 이거. 자, 애들 다 왔어. 자, 중독TV하고 도방왕 최대한 찍지 마세요. 뒤로 들어가. 직진해 직진. 맨 뒤로 들어서 맨 뒤로. 쟤네 뒤로 일단 한번 싸워볼게요. 메인 찍지마 메인 찍지마. 뒤에 애들 오게 뒤에 애들. 자, 뒤에 애들 뒤에. 자, 애들 끌고 나가볼게. 일단 나가볼게. 우리가 밖으로 나와야 돼 이거. 나 죽었어. 중독하고 다 무시한 다음에 우리 밖으로 나가세요. 다리 건너. 자, 이거 지금 어쩔 수 없다. 전부 다 달려보세요 그냥. 자, 크록으로 달려. 크록으로 달려. 크록으로 달려. 달려. 그냥 달려. 다 무시하고 달려. 크록으로. 20줄이야. 아직 20줄이야. 아직 20줄. 아직 이거 안 녹겠다. 한 턴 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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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빼봐. 또 빼봐. 자, 애들 나눠졌거든. 뒤로 나오면서 애들 메인 캐릭터 말고 잘리는 거 좀 봐주세요. 잘리는 거. 낭만포스 이런 거 빨빨빨. 지금 나한테 도박왕 붙었어. 빼볼게. 가운데 낭만포스 이런 거 잡아줘. 낭만포스. 다이 다이. 빼 빼 빼 빼 빼 빼. 리오님 빼. 하늘색 야코 이런 거 잡아주고. 중독TV 도박왕 최대한 치지 마세요. 혼자 있을 때 빼고는. 저거 아예 안 넘어가. 봤어? 낭만 컷이고. 시연? 시연 보이시면 시연? 쫄지마 쫄지마 쫄지마. 밀어 밀어. 데리고 들어가 데리고 들어가 그냥. 중독TV 입구에 있어. 야, 7줄 7줄 뛰어. 7줄 뛰어. 오케이. 지금 들어가 보면 돼. 다 밀었어 진짜로. 오케이. 오케이. 6줄 6줄이야 지금. 애들 엄청나게 들어온다 지금. 애들 엄청나게 들어와. 빨리 빨리 빨리. 그냥 딜해봐. 풀딜 꼬박 풀딜. 내가 달고 돌아볼 테니까. 진짜 할만해. 다섯 줄. 애들도 딜할 수밖에 없어. 5줄. 풀딜해 풀딜. 애들 낮히는 중이야 지금. 자, 끌고 갈게. 끌고 나갈게. 일단 끌고 나갈 테니까 다시 빨리 와봐 이쪽으로. 그러니까 이거 피가 잘 안 빠지는구나. 지금 버스트 타이밍이거든 쟤네. 오케이 오케이. 지금 딜하면 진짜 모른다 이거. 2.7이야. 2.6 2.6 2.6.
자, 지금 또, 자, 1.6, 1.5 빠르게 빠르게 지금. 자, 0.7, 0.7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누구야, 누구? 야, 우리가 왔어, 우리가 왔어, 우리 왔어. 우리 나이스! 나이스! 올베르, 올베르, 올베르. 막타 누구야? 나이스! 리온님, 리온님, 리온님 도바강, 리온님, 리온님 도바강 그냥. 도바강 다이. 낭만포스, 낭만포스 봐줘. 낭만포스 봐줘야 돼. 나 죽었고. 몇 줄 확인돼요, 지금? 몇 줄, 몇 줄? 체인네트 나이스. 최대한 죽지마, 최대한 죽지마. 꽃매요 이거 체인네트 저랑 감이 그건가요? 순번인가요? 저기 사다리 타주세요 빨리 그냥. 지금 쓰게. 네네, 그냥 어쩔 수 없잖아요 지금. 드디어 체인네트 배웁니다 형님들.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진짜 감사합니다. 아, 2강 나이스 됐어. 체인네트 감사합니다. 자, 우리가 풀딜 박자 이거. 9시 쪽. 나머지 분들은 보스텔 하세요. 도바왕 메인 1파티만 와가지고 도바왕 쳐주시고. 봤어? 턴. 오케이. 애들 불러 이제. 이거 우리가 딜해도 엄. 자, 그럼 제가 9시에 있을게요. 제가 9시. 확인. 광역 다 꺼주세요 지금. 야, 이게 뭐야? 뭐야, 우리 다 죽은 거야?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이거 빼야 되겠다. 자, 이거 애들 밀고 나오는 사이즈 보니까 딜할 것 같아요. 나온다, 나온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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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피 봐줘야 돼. 자, 중독도 여기 있어. 나 죽어도, 나 버려, 나 버려. 나 죽어도 돼. 뭐야, 여기 애들 다 잡아도 되잖아 이거. 태쿤 쪽. 아직 7줄. 야, 여기 더 밀어봐, 더 밀어봐 여기. 9시 쪽 더 밀어봐. 더 때려봐 애들. 많이 밀었어 애들 지금. 9시 다시 와봐. 9시 다시 와봐 이거. 낭만포스 찍어봐. 낭만 찍어봐. 낭만 찍어봐. 버텨볼게. 낭만 다이. 레이왕. 예, 얘네 다 죽여놓으면 또 괜찮아 이거 지금. 유이왕. 그 다음 조금씩 죽여, 조금씩. 너무 깊게 들어가면 안 돼. 자, 아직 7줄이야. 빼봐, 빼봐, 빼봐. 또 빨아야 돼, 빨아야 돼. 쟤네 다리까지 올 때까지. 오면 낭만포스 제가 찍을게요. 낭만포스 go, 낭만포스 go. 버티면 들어와봐. 9시 들어와봐. 태쿤 쪽. 낭만포스 찍어줘. 낭만포스. 나 죽어 이거. 9시 별로 없으면 낭만포스만 찍어봐. 낭만 다이. 자, 밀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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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봐. 좀 더 밀어봐. 아, 밀어도 돼, 밀어도 돼. 애들 9시 계속 밀어주세요. 계속. 그냥 밀어봐. 이거 좀 더 밀어도 되거든? 이거 저 피 버틸만 해요. 지금 물약 빨면. 계속 버텨볼 테니까 때려주세요. 오케이. 조금 빼면서, 조금 빼면서, 조금씩 빼면서 버틸만 해요, 저. 아직 6줄이야. 저 9시 없어요. 지금 돌았어요, 왼쪽으로. 나 죽었고. 브리핑 해줘야 돼, 계속. 뛰어, 뛰어, 뛰어! 가야 되면 뛰어, 그냥! 폭군이, 뭐야! 나이스! 나이스! 템 먹어, 템! 나이스, 나이스! 우리 먹은 거잖아, 지금. 오케이. 아, 쩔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됐어. 이긴 거야, 이긴 거야, 그러면은. 애들 화 많이 났을 거야, 지금. 아, 고생하셨습니다. 이겼다, 이겼어. 아, 이겼어, 이겼어. 자, 뭐 템 나온 거 있나, 여러분들? 보자. 템이 나온 게 없는 것 같다, 근데? 아, 또 열린다, 열려. 아니, 2층 5성을 갖다 먹었는데 뭐라도 하나 주긴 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운영자님? 이거 개빡세게 지금 입장권 다 써가면서 입장권 얻다고 다들 지금 그 마음이 안 좋은데, 여러분들. 야, 이거는 뭐, 어허.
How deep is your love? Open up my eyes and tell me who I am.